원래? 어째서? 내 솔킬과 동시에 터지는 무력 증강. 방금 정복자 4stack 쌓고 비스키 빨면서 들어갔어요. 다시 쪼그리 모드. 뼈방패가 없어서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야. 6stack 7stack에서 끝나기. 아하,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. 암베사 one day two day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. 다시 쪼그리 모드. 진짜 사려야 돼 이제. 왜냐, 암베사 궁이 있기 때문에. 그거 아시나요? 암베사 궁은 나르 1로 피할 수 없다는 사실. 저 암베사 상대할 때 점멸 없잖아요? 그럼 E키에서 손 떼고 있어요. 일부러 검지손가락 위로 쫙 올리고 게임해. 궁 맞을 때 E 안 쓰려고. 이제 슬슬 점멸이 돌기 때문에 살짝 나가줘도 될 듯. 암베사 궁에 점멸 털면 되거든요. 엥? 게이드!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노궁.
더블 킬. 미쳐 날뛰고.
아이, 까비. 아, 3타 터트리고 갈라 했는데 E가 아쉽다.
그분 왜 top에 있지? 근데 암베사 무승이 좀 이상하긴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미친. 아니 바위. 아. 근데 뭐 전 심리전 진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지. 요즘 느낀 건데 그냥 쿨감신 사는 거보다 불클 빨리 뽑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신발 티끌까지 가고 불클 뽑은 다음에 유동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
당했습니다.
신발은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지어 돼 있지 않나? 골드 계정 아니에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, 좆됐다. 아! 근데 방금 시도는 좋지 않았나요? Nice try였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전 이후에 너 뭐 해야 될지 모르겠음. 라인전 이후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판이 있거든, 유독. 그게 왜 그러냐면 서포 정글이 처못해서 그래. 서포 정글이 처못하니까 라인전 이겨도 뭐 사이드 밀 수도 없고 합류하기도 빡세고. 라인전 끝나고 사이드 어떻게 운영해야 되지? 뭔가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싶은 판 보면 이제 서폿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해서 진 거더라. 서포 정글 잘하면 000 하고 있어도 알아서 그냥 다이브 내고 알아서 게임 잘 굴러감. 요즘 서폿이 너무 안 죽고 정글이 너무 강해. 이거 동의하시나요? 브라움 알리 그지 같은 놈들. 진짜 특히 알리스타 이 새끼가 이제 top dive 보면은 나는 뭐 그냥 2차 타워 저 멀리까지 도망가 있어야 돼. 내가 뭐 10kill을 먹었든 라인전을 어떻게 했던간 알리스타 뚜벅뚜벅 오면은 당신은 뒤지셨습니다. 타워를 버리든지 뒤지든지 하십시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방금 코뚱잉 점멸 예측해서 살짝 무빙 뒤로 빼가지고 좆될 뻔했네. 요즘 애니메이션 잘 안 보시나요? 제가 진짜 재밌는 애니 추천해 드릴게요. 이거 진짜 재밌거든? 이거랑 <laughs> 팬티 앤 스타킹 가터벨트 15년 만에 나온 후속 시즌입니다, 이거. 이거 내가 중학교 3학년 때 봤었는데, 내가 1기를 중학교 3학년 때 봤는데 그때도 막 2기 언제 나오냐 막 이랬는데, 이거는 분위기가 가벼워서 재밌고, 이거는 되게 슬픕니다. 이거는 대중적인 거 없나요? 이거 대중적일걸? 이거 유명하지 않나? 음.